I wake up every minute with a fever dreams. I push my mind to a limit where it needs to feed. I work like I got vision I don't need to see. I'm picking mind over matter, I believe in me. I need to find more hours in the day to breathe. Need to find more power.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최근 며칠 새 신차들의 정보가 쏟아져 나오면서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경우는 정말 잠잠하다 갑자기 컨버전 사양표부터 디자인 공개까지 단 하루 만에 모든 게 이루어졌습니다. 반면 싼타페 풀체인지는 꾸준하게 정보가 나오다가 디자인 공개 이후 또 너무 잠잠하죠. 두 차종에 관심이 쏠려있던 여론들조차 어 이게 뭐지? 라는 반응들인데요. 이는 싼타페와 쏘렌토의 행보가 너무나도 정반대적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일종의 이런 정반대적인 공개 방식 역시 마케팅의 일환이라고 보는 의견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또 올 십일월 예정되어 있던 카니발이 갑자기 팔월에 깜짝 출시할지 모른다라는 소식까지 들리고 있어 전혀 종잡을 수 없는 신차 출시들의 일정이네요. 그런데 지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컨버전 사양표를 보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어 도도튜브 구독자님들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지금부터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사진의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는 무슨 컬러인가요? 라는 가벼운 질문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새롭게 추가된 Volcanic Sand Brown 컬러라고 합니다. 이번 외장 컬러에서 기존 Essence Brown 컬러가 Volcanic Sand Brown으로 대체된 것인데요. 기존 Platinum Graphite 역시 Interstellar Gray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Mineral Blue와 Runway Red는 삭제되었죠. 전면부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입체감 넘치는 패턴 모듈이 적용된 라디에타 그릴과 수직적 이미지를 강조한 시그니처 star map lighting의 주간주행 등을 조화시켜 좀 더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변화하였습니다. 실차 모습인데요. 사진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다라는 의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반면 조금 너무 과하다라는 의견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위장막 없는 화이트 컬러의 쏘렌토 페리 모습은 또 어떤가요? 시그니처 star map lighting 주간주행 등으로 이브이나인이 살짝 연상되는 모습 같기도 합니다. 뒤에는 카니발이 바짝 따라오고 있는데요. 왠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역시 이와 유사한 패밀리 룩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보게 되네요. 리어는 생각보다는 많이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전 예상도들에서는 셀토스처럼 rear 램프를 가로로 길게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도 되었었지만 그러하지는 않았죠. 안에 그래픽만 star map 그래픽을 적용하여 전면과 통일감을 이어가려 한 것 같습니다. 다만 rear 범퍼 아래 skid plate는 상당히 wide하게 적용하면서 견고한 에스유브이 이미지를 구현하려 했네요.
이번 컨버전 대상자는 칠월 이십사일 이전 이십삼 년식 요청 고객들이죠. 다시 말해 기존 이십삼 년식 쏘렌토 계약한 고객들의 컨버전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쏘렌토 페리에 별도 사전 계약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칠월 이십사일 이후 계약하신 분들은 별도의 컨버전 기간이 나가지 않을까 예상되기도 합니다. 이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이 여기도 나와 있지만 팔월 중순경 정도이기에 시간적 여유가 아직 남아있죠. 별도의 컨버전 기간이 안내될 것으로 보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현재까지는 팔월 십사일이 현장에서 안내하는 출시일이라고 하니 참조하면 좋을 듯 하네요. 그럼 컨버전 기간에 완료짓는 순서대로 순번이 바뀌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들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제까지 현대기아의 컨버전 진행을 살펴보면 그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컨버전 기간 내에만 담당 카마스터가 배정 요청을 완료 지으면 기존 대기 순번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물론 컨버전 기간이 끝나고 바꾸게 된다면 당연히 순번은 밀리게 되겠죠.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이번 컨버전 기간이 끝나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가 기한이니 이십칠일까지 컨버전이라고 생각하시다 오후에서야 부랴부랴 하시는 건 어쩔 수 없이 순번이 밀리게 되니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 나는 왜 계약 담당 카 마스터가 아무런 연락 없지라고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컨버전 사양표를 보고 마음을 굳히신 분들은 반드시 컨버전 기간 내에 먼저 연락하시어 배정 요청 받으시길 바랍니다. 카 마스터도 사람이다 보니 워낙 많은 계약자들을 챙기다 보면 혹시나 누락될 수도 있기에 만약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다면 내 스스로 지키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월 중순 출시 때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같이 나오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일단 가격표, 옵션사항, 디자인 등 함께 공개되리라 예상은 됩니다. 또한 기사 내용을 보면 가솔린 및 디젤, 하이브리드 사륜 모델은 팔월 중순에 가격을 공개하고 출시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미 컨버전 사양표에도 하이브리드 관련 내용이 나와 있기도 하죠. 다만 여기도 보면 하이브리드 이륜 친환경 인증 완료 후 발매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이전 쏘렌토 출시 때 급하게 같이 나왔다가 친환경 인증이 안 되어 공지가격에서 기아가 별도로 가격 할인해주고 했던 아픈 기억이 있기에 아마도 이번에는 확실히 인증받고 이륜은 발매하기 위해 이렇게 당구장 표시를 하고 안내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에도 쏘렌토 하부 사륜은 친환경차 세제 혜택 비대상이라고 못 박아 놓았네요. 사륜 적용 시 중형차 인증 기준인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연비를 못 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기아 액세서리 중 기존 계약자들 중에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선택했던 분들은 미운영으로 빠지게 되죠. 그리고 신규 품목 운영 예정으로 액세서리에도 변화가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한 기존에 계약했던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선택했던 색상이 사라지고 옵션들 또한 새롭게 다시 선택해야 하기에 머리가 아프실 것 같은데요. 컨버전 사양표를 처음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보고 해석이 어려운 분들도 계셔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trim의 명칭이 제일 좌측에 세로로 있죠. 그리고 제일 상단에 옵션 사항들이 가로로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동그라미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걸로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건 제일 상단에 표시된 옵션을 해당 trim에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본은 기본이라고 이렇게 한글로 씌워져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X 표시는 아예 선택조차 불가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끝으로 프레스티지 파노라마 선루프는 스타일 옵션을 선택해야 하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선택이 가능하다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또 많은 질문해 주신 것 중에 그래비티 trim은 최상위 trim인데 왜 퀼팅 나파 가죽이 미적용인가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컨버전 사양표를 봐도 질문하신 대로 적혀 있긴 하죠. 단 그래비티 전용 가죽 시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시 말해 퀼팅 나파 가죽과 다른 그래비티 전용 가죽 시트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현행 쏘렌토에서도 그래비티 전용 가죽 시트가 적용되고 퀼팅 나파 가죽 위 적용으로 동일했습니다. 이전 카탈로그를 보면 이렇게 퀼팅 나파 가죽과 그래비티 전용 가죽의 차이는 있었죠. 다만 이번 실내 인테리어로 공개된 가죽 시트를 보면 보통의 최상위 trim의 실내를 홍보용으로 쓰기에 이 모습이 그래비티 전용 가죽 시트의 모습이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내장 색상 중에 블랙 올리브 브라운을 궁금해하셨던 분들은 이 컬러일 텐데요. 기존 새들 브라운 실내 인테리어보다 좀 더 옅어진 브라운의 느낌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새들 브라운의 짙은 느낌이 좋으셨던 분들은 다소 아쉽다고 여길 수 있겠지만 고급스러움은 여전하네요. 그리고 페리 모델이 아닌 기존 모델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도 간혹 계신 듯한데요. 현재 칠월 이십팔일까지 이십삼 년식 현 모델을 생산하고 재고 생산 계획이 있을 시 출고 가능하다고 되어 있긴 합니다. 현 모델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담당 카 마스터에게 원하는 사양 옵션 차량의 재고가 있는지 문의하시어 소진되기 전에 잡으시면 될 듯한데요. 다만 칠월 이십팔일부로 생산이 종료되는 바로 다양한 차종이 존재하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오늘은 싼타페 풀체인지와 정반대 행보를 보이고 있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공개 소식 중 궁금한 점 위주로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